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이에요. 으, 아침부터 먹어야죠. 와, 해가 이제 진짜 많이 나왔어요. 문제는 아직 의자 안 샀으니까 의자 없어요. 여보, 의자 어디야? 의자, 의자 어디 갔어? 아, 화장대. 아직 집에 의자 하나밖에 없어요. 가자. 우리 어제 산부인과도 갔다 왔어요. 어? 블로그 찍고 있다.
어?
<laughs> 오빠랑 이 얘기 아니야. <laughs> 우리 어제 새로운 산부인과 새로운 병원에 갔다 왔어요. 이제 이사했으니까 병원을 옮겨야 돼요. 네, 생각보다 괜찮다. 걱정 많이 했는데 괜찮아요. 마음에 들어요. 되게 깔끔하고 원장님도 친절하시고 뭐 간호사님도 괜찮고 그냥 이 병원에 다녀야겠어요. 어제 완전 신세아도 봤어요. 어, 너무 귀여워. 너무 작고 이렇게. <laughs> 왜? 오늘도 날씨 아직 괜찮다. 내일부터 다시 비 온대요. <laughs> 그리고 오늘 계획은 IKEA. 이케아 가서 이것저것 하, 많이 사야 되는데 돈이 되나? 여보, 오늘 돈 괜찮아? <laughs> 오늘 얼마 정도 쓸 수 있는지 이거 좀 정확하게 알고 가야 되잖아. 돈이 부족한 상태니까. 그래서 지금 되게 천천히 이것저것 하나씩 하고 있어요. 다 바로 설치 못해요. 그리고 여보, 한번 큰 다이소도 가야 돼.
응. 맞아.
집 근처 다이소 있는데 약간 중간 사이즈 정도? 근데 제가 필요하는 제품 하나씩 하나씩 없어요. 그래서 한번 큰 다이소 가서 저기 뭐 쓰레기통, 뭐 플라스틱통 마음에 드는 그거 그거 왜 사야 저기서 사야 되는지, 왜냐면 지금 하나씩 벌써 있기 때문에. 그래서 똑같은 세팅 맞추려고 똑같은 거 사고 싶어요. 아예 바꾸는 게 말고 똑같은 거.
그래서 똑같이 다이소, 큰 다이소 가서 사야 돼요. 여보 먹자! 어제 피 검사하고 의사 선생님이 그 철 영양제 부족해서 제가 이제 다른 비타민으로 바꿨어요. 이거 보여드릴게요. 원래 그냥 보건소에서 받았던 그냥 이걸로 먹고 있었는데 이제 이거를 먹어야 돼요. 근데 여기 먹기가 또 편해요. 알약 아니니까. 여기 그냥 이런 봉투 먹기가 또 편해요. 그리고 하루에 두 번 밥 먹고. 아, 날씨 좋다. 여보 인사해줘. <laughs> 우리 거실 아직 진짜 뭐 없어요. 오늘 티비라도 설치.
네, 알겠습니다.
선이 많이 구겨져 있어갖고 바꿨어요.
아, 너무 깔끔해요. 근데 이거 뭐 필스가 하얀색이니까 벽에도 잘, 잘 어울리나?
그럴지도.
<laughs>
그럴지도.
어, 진짜 깔끔해. 괜찮다? 좋아요, 좋아요. 여기도 다 이렇게 붙이고 인터넷, 티비 다 설치하고 지니까지 여기 옆에서. 좋네. 티비 설치 다 하고 이제 이케아 go go.
그리고
오늘 토요일이니까 <laughs> 사람들 다 가구보다 사람들 더 많다고 해요. <laughs> 근데 어쩔 수 없어. 오늘 아니면은 또 갈 시간이가 없어요. 다음 휴무는 언제 받을 수 있는지 남편은 모르니까 어쩔 수 없이 오늘 가야 돼요. 아, 진짜 사람 엄청 많을 것 같아. 할 수 있지?
그럼요.
화이팅 화이팅! 밥부터 먹기로 했는데 사람 진짜 많아요. <laughs> 엄청 많아요. 잘 먹겠습니다.
보고 있어, 열심히? 아, 뭐 많다, 진짜. 뭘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몰라.
난 일단 누워있을게.
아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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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마음에 드는 거 있어? 없어? 산호, 산호 안녕. 뭐 의자 같은 거 발레 바구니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그냥 이거밖에 안 샀어요. 여기 좀 수건, 이런 편, 이거 저거. 아, 힘들어 죽을 것 같다. <laughs> 와, 진짜 이게 너무 커서 엄청 많이 걸었어요. 엄청 많이. 일주일 필수 운동 끝. <laughs> 더 안 움직여도 돼, 여보. <laughs>
숨만 쉬어도 돼요.
와, 대박. 다리 아파.
발도 아파.
다리 아프다. 집으로 가자, 가자. 잘 먹겠습니다. 아직 테이블 없어서 이 테이블 거실에서 쓰고 있습니다. 그래도 티비라도 설치돼서 깔끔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Вы когда-нибудь видели, чтобы кто-нибудь вот так <laughs> закупался в Дайсо? <laughs> Наверное, тысяч сто выйдет. Честно, делать обзор отдельное видео некогда, поэтому вот такой вот мгновенный просто, э, обзор на то, что мы купили. <laughs> Ставьте на паузу и смотрите.